콘크리트 옹벽으로 토목 견고하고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박스가 설치가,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보호되고, 자, 올라와 보시면 정원 85평 근생이에요. 자, 주택 아니에요. 자, 내부도 주방도 거실 못지않게 넓어요. 아주 모든 게 다 초대형입니다. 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의 추천 매물, 오늘은 급매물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가겠습니다. 대지 450평, 주택 85평. 자, 주택이 아니에요. 주택 보유수 해당 없습니다. 자, 근생 생활형 숙박시설이에요. 다가구 아니에요. 자, 단독세대예요. 1, 2층 구분 없는 1층 실내에서 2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단독세대입니다. 게스트룸이 물론 별도로 하나가 있고요. 자, 남향으로 따뜻하고 탁 트인 view, 조망이 아름다워요. 동화 속 그림 같은 그 예쁘게 조성된 마을입니다. 이 집 조경도 아주 예뻐요. 그림 같은 그 예쁜 마을에 이 집도 한 부분 차지합니다. 자, 한몫하고 있어요. 자, 우선 급매 아주 보수적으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 마을 토지 시세가 평당 100만원 이상이에요. 자, 현재 새로이 조성하여 분양하는 필지도 110만원에 현재 분양을 하고 분양이 되고 있어요. 자, 콘크리트 옹벽 지하 주차장, 그리고 토목공사, 견고한 토목공사, 그리고 조경. 자, 지목 대지 다 무시하고 평가 제외하고 평당 100만원 보고요. 450평 4억 5천. 자, 거래가는 5억 4천. 그러면 85평 건물이 9천. 자, 9억 아니고요. 9천만원. 자, 평가 제외한 콘크리트 주차 박스, 조경만 해도 9천은 더 들 것 같아요. 자, 하지만 평가 제외했고요. 자, 건물 내부 올수리 리모델링 깨끗하게 싹 했습니다. 자, 이 물건이 급매물이라는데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자, 댓글 달아 주십시오. 겸허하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 지근거리에 물놀이 가능한 청정 계곡, 그리고 아침고요 수목원, 골프장, 유명 맛집 등 관광 인프라, 볼거리, 즐길거리 다양하고요. 마을이 아름답고 조망도 좋고 진입로도 좋지만 서울 접근성도 좋아요. 서울 잠실 롯데 기준 52km, 차량 정체 감안한 실시간 1시간 거리고요. 인접시내 전철역, 청평역 7km 10분 거리입니다. 자, 그럼 상세 내역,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주택수 해당 없는 근생 85평, 내부 외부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450평, 도로지분 37평 포함입니다. 그리고 건평 85평 2층이고요. 자, 1층에도 지하주차장이 10평이 있어요. 그리고 구조 지하는 철근 콘크리트 지하주차장이고요. 그리고 1층, 2층은 철골조입니다. 방향 남향, 난방은 기름, 심야전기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수도 지하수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2009년 10월. 그러나 그 리모델링을 최근에 아주 깨끗하게 하셨어요. 방이 3개, 욕실이 2개, 그리고 2층에 게스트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2개가 있고요. 지목, 대지와 도로 두 필지입니다. 자, 특징으로는 주택 보유수 해당 없어요. 근생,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자, 리모델링 최근에 다 완료를 깨끗하게 했고요. 아주 극강의 가성비 급매로 거래합니다. 자, 다가구 아닙니다. 단독형 1세대, 단독세대예요. 1, 2층 계단으로, 실내 계단으로 이어지는 단독세대입니다. 2층에 욕실 있는 게스트룸이 별도로 있고요. 아주 정원을 잘 갖고 놓으셨어요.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우수한 조망권과 그리고 프라이버시가 완벽히 보호가 되고요. 생활 인프라 아주 편리한 그런 입지 조건입니다. 서울 잠실 52km 실시간 1시간 거리, 인접 시내 청평역 12km 6분 거리입니다. 자, 가성비, 극강의 가성비 급매로 거래합니다. 5억 4천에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 필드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남향으로, 아주 남향으로 탁 트인 view가 아주 예술인 집이에요. 자, 이 토목공사 견고하게 그 옹벽으로, 콘크리트 옹벽으로 토목공사 그리고 석축, 조경 아주 잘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콘크리트 주차 박스 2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박스가 있습니다. 예, 주차는 뭐 문제 없고요. 콘크리트 주차 박스. 그리고 현재는 이 집을 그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뭐 영업을 하지는 않고요. 회사에서 이렇게 그 직원 복지 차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주차 박스에다 차를 주차하시고 올라와 보시면, 자, 아주 그 정남향집이고요. 자, 전망 한번 보시죠. 자, 남향으로 보이는 탁 트인 전망, 아주 view 좋습니다. 자, 그리고 조경이 아주 아기자기하고 아주 나무도 그 정원수도 다양하게 조경이 아주 이뻐요. 자, 조경이 아주 아름다운 집이에요. 자, 정원도 아주 넓고요. 자, 그리고 남향으로 좀 소나무가 키가 큰 소나무가 있는데, 자, 이건 뭐 선택적으로 더 좋은 view를 위해서 뭐 제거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정원이, 자, 정원 가운데 보면은, 자, 족구장을 할 수 있는 족구장 크기의 정원이에요. 예, 족구 네트가 설치가 돼 있죠.
자, 그리고 자, 정원 한켠에 뭐 디딤돌도 많고 이렇게 조그만한 그 연못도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아주 나무, 단풍나무 아주 예뻐요. 단풍나무도 아주 예쁘고 정원이 아주 그 나무도 여러 가지 나무도 아주 그 예쁘고 정원이 참 아름답습니다. 자, 단풍나무가 아주 멋있죠. 자, 소나무하고 아주 잘 어우러져 있어요. 자, 그리고 저쪽 그 바비큐장도 별도로 있고요. 자, view가 아주 그 탁 트인 view가 뭐 가리는 view도 전혀 없고요. 자, 단풍나무도 보시면은 자, 참 예뻐요. 단풍나무가 아주 예쁘고요. 자, 이렇게 정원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 아기자기하면서 예쁩니다. 자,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도 최근에 전부 그 이노베이션을 리모델링을 싹 그 끝마쳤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아주 깨끗해요. 자, 거실에서 바라본 정원. 자, 남향으로 바라본 정원이에요. 자, 정원 이쁘죠? 이렇게 그 거실에서 정원이 이렇게 바라보이는 아주 그런 스탠다드한 구조고요. 고도 아주 넓습니다. 자, 다가구가 아니고 85평 단독 세대예요. 자, 여기 소파에서 바라본 이 view 조망이고, 자, 여기 그 예전에 그 벽난로가 설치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벽난로는 선택적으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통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도 널찍하지만 또 주방도 아주 널찍해요. 자, 일단 화장실이 거실에 공용 화장실 하나가 있고, 안방에도 화장실이 큰 게 하나가 또 있어요. 자, 여기가 1층에 큰 방. 자, 이 큰 방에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고, 자, 우선 방에서 1층 방에서 자, 바라본 정원입니다. 뭐 스탠다드 그대로예요. 자, 남향으로 바라보는 정원, 그리고 이 드레스룸도 상당히 크고요. 자, 드레스룸을 통해서 자, 욕실이 공용욕실보다 더 큽니다. 자, 방 내부에 1층 방 안에 있는 욕실이 공용욕실보다 더 커요. 자, 이렇게 1층에 큰 방이 하나가 있고요. 자, 1층에는 방이 하나입니다. 방이 하나, 욕실이 두 개, 그리고 주방이 굉장히 커요. 주방이 웬만한 거실만 해요.
자, 이곳은 독립된 주방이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보일러실이, 창고가 다용도실이 아주 굉장히 크게, 자, 이게 여기는 보일러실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인데 굉장히 크고 보일러실은 더 큽니다. 자, 보일러는 심야전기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다용도실이 또 하나가 있고요. 자, 계단 밑에 이렇게 조그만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85평이에요. 집이 굉장히 큽니다. 1층은 자, 이렇게 1층은 다 돌아봤고요. 자, 계단을 통해서 다가구 아니에요. 자, 이렇게 단독 세대입니다. 단독 세대. 1층 거실을 통해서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2층을 별도로도 올라올 수가 있어요. 자, 2층에도 이렇게 싱크대 주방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자, 2층에 욕실, 화장실. 자, 화장실이 총 3개죠. 그 게스트룸도 있는데 게스트룸까지 총 4개예요, 화장실이. 자, 그리고 2층에 방. 자, 2층에 방이 2개가 있어요. 자, 여기 하나 있고, 자, 이 문을 통해서 2층은 별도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2층에 두 번째 방. 자, 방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2층 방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자, 침실 정도 쓰시면 딱 정도 딱 될 만한 그런 사이즈예요. 자, 조망. 자, 좋죠. 남향으로 보는 조망. 그리고 2층에, 자, 2층으로 이렇게 단독으로 별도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위로 산책로로 이어지는 계단도 있고요. 자, 2층 계단에서 바라본 정원입니다. 자, 그리고 2층에 별도의 게스트룸이, 독립된 게스트룸이 하나가 있습니다. 원룸형으로 방이 하나, 화장실이 하나, 그리고 조그마한 싱크대가 있는, 조그마한 주방이 있는 이런 원룸형으로 2층에 별도의 게스트룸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 필드 내부 외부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자, 현장 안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